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고 선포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고 선포하는 것, 이 두 번의 반복되는 내용들은 실제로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면 전반부와 후반부가 뭐가 다릅니까? 요나가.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저항하는 요나, 후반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회심하며 돌아와 말씀을 전하는 요나. 전반부와 후반부는 하나님의 말씀이 다르지 않고 요나가 다릅니다. 요나가 변했다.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나의 이야기는 그래서 나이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어른이 되면 다 나아질까? 이전의 일들이 별일 아닌 것처럼 돼버릴까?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른이 돼보시니까 그렇던가요? 저를 보니까 안 그렇던데요. 다 이해가 되는 것도 아니고 다 내가 어른이 된 만큼 다 넓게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자꾸 돌아보는 것 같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그리스도인인가? 이걸 자꾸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 있게 됩니다. 저는 이 물고기의 뱃속이라는 것을 두 가지로 생각했습니다. 하나는 그가 폭풍으로부터 죽음으로부터 보호를 받는 공간입니다. 또 하나는 그의 회심의 공간입니다. 그는 그곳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었고, 그는 그곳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 뱃속에 있는 상황은 고난 가운데입니다. 하나님 스올 같습니다. 지옥과 같은 일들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가 하나님을 부릅니다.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어떻게 하셨다고요? 내게 응답하셨습니다. 내게 대답하셨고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신앙은 때로는 도망치고 싶고 때로는 던져버림을 당하는 것 같고 그런 순간이 우리에게 있기도 합니다. 요나가 뱃속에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는 놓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끝까지 주의 성전을 바라봅니다. 내가 끝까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요나서는 요나라는 한 선지자를 통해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저항하고 불순종하고 회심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어쩌면 그리 크게 변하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런데 희망이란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며 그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키시며 그 하나님이 우리를 돌아오게 하시며 그 하나님이 결국 이끄시는 거야. 그걸 보여주는 게 요나서의 메시지입니다.